오늘 NC 다이노스와 LG 트윈스의 팀 간 5차전 맞대결. 1번 박시원, 2번 김주원, 3번 박민우, 4번 타자 손아섭, 5번 권희동. 올 시즌 5경기 25와 3분의 2이닝 동안 2승 2패, 5.96의 평균 자책. 1번 박해민, 2번 홍창기, 3번 오스틴 딘, 4번 타자 문보경, 5번 김현수. 시즌 5경기 32이닝 동안 4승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요. 1.69의 평균 자책. 1회 초 플레이볼. 딱 하는 소리, 왼쪽 안타. 리드오프의 자신감을 박시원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타석 안타입니다. 번트 변화구에 갖다 댔습니다. 1루 손짓, 맨손 캐치, 빠르게 1루. 타자 주자만 처리합니다. 원아웃 주자 2루가 됐습니다. 밀어내면서 널찍한 3루간 열었습니다. 2루 주자 위치 3루에서 멈춥니다. 주자 양 코너에 한 명씩. 오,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원아웃 주자 만루. 몸쪽에 반응했고 원바운드 캐치. 2루 1루 더블 플레이. 첫 이닝부터 맞이했던 치리노스 만루의 위기, 더블 플레이를 유도하면서 탈출했습니다.
공을 선택하기가 좀 수월할 거예요.
예. 딱하는 소리, 내야를 빠르게 건너갑니다. 시즌 첫 1번 타자 박해민 안타. 달리고 때립니다. 왼쪽 코너 좌익수 좌익수 미끄러지면서 낚아챕니다. 복귀합니다. 박해민 1루로 미끄러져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나 잘 맞았을 때 상대 호수비에 걸린다? 아, 멘탈 무너질 수가 있어요.
달리고 던졌습니다. 2루 아웃이에요. 잡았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빠른 팝타임을 보여준 김형준 선수고 이 송구의 정확도도 훌륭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2-2 끌어당기면서 3루수의 키를 넘겼습니다. 구석에 떨어졌고 서호철 2루까지 들어갑니다. 방망이 내리고 볼 떴어요.
아,
품에 담습니다. 2루 2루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
높은 공이 온 거를 빼는 과정에서 지금 파울이 만들어졌고 지금 반면에 LG 트윈스의 수비, 내야수들의 이 디테일이 나왔어요. 치다가 저렇게 먹히는 타구가 나오면은 손가락이 정말 아픕니다.
바깥쪽 들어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야수들의 도움까지 받으면서 오늘 LG 트윈스의 선발 치리노스가 연속 이닝 실점의 위기를 탈출합니다.
낮게 꽂힙니다. 루킹 스트라이크아웃.
지금 고참이 되면서
예, 당긴 타구 잘 맞았어요. 원바운드 캐치 빙글 돌아서 박민우가 수비합니다. 2-1 당겼습니다. 3루수 달리면서 1루. 6번 타자 박동원의 타구를 내야 땅볼 처리하면서 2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세 타자로 정리됐습니다.
정말 올 시즌 팀 전체 타율도
예. 빠른 공으로 윽박지르면서 삼진 처리했습니다. 오늘 경기 세 번째 탈삼진. 타율도 정말 준수하고요.
그럼요.
높은 볼 타격 2루수 전진. 오! 헛볼 1루! 다시 떨어뜨립니다. 박민우를 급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이 멘탈이 흔들리는 부분도 또 있거든요.
예, 왼쪽으로 타구를 뛰었고 좌익수 라인 근처 다시 뒤로 잡았습니다. 이번 이닝 거치면서 라일리 톰슨의 투구수 50개가 넘어갑니다. 낮은 볼 떨어뜨렸지만 속지 않았습니다. 볼넷. 주자 2명.
자, 밖에
스트라이크 2. 변화구 타격 큰 땅볼 타구 3루수 잡아서 1루 살짝 떴다 떨어집니다. 투아웃 주자 1, 2루의 찬스를 만들었던 LG 트윈스 결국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지 못했습니다.
석에서 또 해결을 하려고 또 힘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박해민이 선두 타자 퍼 올렸고 오른쪽 안타입니다. 박민우의 안타입니다. 변화구 타격 투수가 직접 잡고 타자 주자를 선택했습니다. 원아웃 주자 2루 몸쪽 당겼고 잡았다 떨어뜨립니다. 길게 1루 원바운드 캐치 실패. 자, 치리노스 이번 이닝 주자 2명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서호철은 지난 첫 타석 2루타 2루 놓쳤어요. 악송구가 나옵니다. 주자 순식간에 2루와 3루. 엠팍의 강동원 <laughs> 서호철 선수입니다.
<laughs> 아우, 잘생겼죠.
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나란히 홈으로 들어옵니다. 선취 득점 NC 다이노스 스코어 2대0. 번트 실패가 또 더블 플레이로 이어졌고요. 유격수 바운드 캐치 다시 한번 떨구고 1루만 선택합니다. 아, 더블 플레이 볼이었는데
맞아요.
바깥쪽 스윙 삼진. 하지만 4회 초 NC 다이노스 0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서호철의 2타점 적시타 선취점을 뽑았습니다. 변화구 타격, 기술적인 스윙으로 안타를 뽑습니다.
주자를 쌓아놓을수록 불리합니다.
올 시즌 라일리 상대 유일한 안타가 바로 홈런, 방망이 위로 지나갔습니다. 삼진. 원볼 투 스트라이크. 타이밍 다시 한번 빼앗깁니다. 김현수 마저 삼진.
약간 가운데서 몸쪽 코스는 여지없어요.
네, 한 번 더 갔습니다. KKK.
보더라인에 들어갈 수 있는 구종을 선택해야 됩니다.
다시 빠졌어요. 볼넷입니다. 강한 타구는 왼쪽 안타. 6회 말 LG 트윈스 타선이 기지개를 켭니다. 주자 이렇게 두 명으로 불어났습니다. 4번 타자 문보경 오른쪽 높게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내려와서 잡고 2루 주자 움직일 수 없습니다. 딱하는 소리 1루수 품에 안고 자신의 베이스를 밟습니다. 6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맞이했던 주자 1, 2루의 기회, 이번 위기마저 선발 라일리 톰슨이 탈출했습니다. 서호철 밀렸고 오른쪽 안타! 오늘 3타수 3안타의 서호철. 도태훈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더그아웃에서 나오는 과정을 보면 좀 급하게 나온 느낌이 좀 있는데.
맞아.
멈치 투수 잡고 오스틴이 피해줬습니다. 열려서 아웃카운트 올라갑니다. NC 불펜에선 전사민 선수가 몸을 풀고 있고요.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주자 2명. 낮은 볼 퍼올렸고 유격수 뒤로 좌익수 앞으로 떨어집니다. 3루 어렵게 잡습니다. 세이프. 한석현의 안타, 주자 만루의 기회를 맞이합니다. 볼입니다. 날카로운 변화구 방망이 돌았습니다. 삼진.
지금 백승현 선수가 워낙에 낮게 좋은 빠르게 꺾이는 이 슬라이더로 스윙을 만들었어요.
네,
팬분들은 정말 지금 상황에서 한 점이 그렇게 크다는 거를 많이 알고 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김주원이 방망이를 던졌지만 타석은 이어집니다. 2사의 주자 만루 3볼 1 스트라이크.
오고 벗어났어요. 밀어내기 볼넷으로 득점. 스코어 3대0 NC 다이노스가 달아납니다. 네, 좌절하는 LG 팬들과 <laughs> 환호를 하고 있는 NC의 팬들. 올 시즌 3경기 4이닝 동안 승패 기록 없이 6.75의 평균 자책. 투아웃의 주자 만루. 한 방을 또 더그아웃에서 <laughs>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그럼요.
들어갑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배재준이 만루의 위기를 이렇게 탈출하고 있습니다. 시즌 11경기 10과 3분의 1이닝 동안 1승 2패 4홀드 8.71의 평균 자책. 3루수 도태훈 선수가 들어갑니다. 3볼 1 스트라이크. 밀렸습니다. 2루수가 잡고 이닝의 첫 아웃 카운트를 박동원을 상대로 잡습니다. 빗맞은 타구 큰 바운드 유격수 뒷걸음질 탄력 받고 쏩니다. 1루에서 세이프! 송구가 벗어납니다.
지금 김주원 선수도 뭐 국가대표도 했었고 기대를 굉장히 많이 받는 선수인데.
네. 오, 뒤로 빠졌습니다. 1루 주자 천천히 2루까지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2&2에서 갑니다. 퍼 올렸고 유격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땅볼 투수의 글러브 속으로 거리를 줄이면서 전사민 선수가 좋은 수비까지 펼쳤습니다. 배재현은 올 시즌 3경기에서 1세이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앉아서 못 보시네요. <laughs> 바깥쪽 골라냅니다. 오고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으로 내려와서 잡았어요. 원아웃 주자 1루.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오스틴의 타구를 잡아냅니다. 투아웃. 당긴 타구 1, 2간 열었어요. 박해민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2루 거쳐 3루, 3루까지 들어갑니다. 제7경기 8과 3분의 2이닝 동안 1승 1패 2홀드 8.31의 평균 자책. 타석인 김현수 오늘 3타수 무안타. 변화구를 때렸고 우중간 떨어집니다. 3루주 홈으로 득점. 1루 주자는 3루까지. LG 트윈스의 오늘 첫 득점이 8회 말에 나왔습니다. 김현수의 적시타. 스코어 3대1. 올 시즌 5경기 4와 3분의 1이닝 동안 승패 기록 없이 8.31의 평균 자책.
다시 변화구 투수 앞으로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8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베테랑 김현수 선수의 적시타가 터지면서 LG 트윈스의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올 시즌 8경기 8이닝 동안 1승 무패 3세이브 6.75의 평균 자책. 어제 선발로 출장했던 송찬의 선수가 오늘은 대타로 나왔습니다.
예, 오른손으로 잘 쳐줘야 이 타구에 힘이 실립니다.
예, 다시 당기면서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원아웃 주자 1루. 대타 송찬의 안타. 낮은 볼 스윙 인정. 자, 이렇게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신민재.
자, 그동안의 투구는 다 빌드업이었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코스로 떨어졌어요.
오투의 볼 카운트. 낮은 볼 타격 1루수 잡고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3대1 NC 다이노스의 승리. 압도적 1위 팀 LG 트윈스에게 시즌 첫 루징 시리즈를 남깁니다.
오늘 경기에 라일리 선수가 워낙에 좋은 피칭을 또 해줬고 또 많은 찬스에서도 또 찬스를 살리지는 못했지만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이 석점의 리드를 잘 지켜줬습니다.
예. 오늘 서호철 선수의 3안타 맹활약, 1위 팀 LG 트윈스를 상대로 이번 3연전 2승 1패를 NC 다이노스가 만들었습니다.